어, 그리고 이어서 바로 또 저희의 미국 증시 소개해드리는 시간이죠. 네, 펜이 없네요. 네, 그런 시간이 왔습니다. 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좀 할게요. 오늘은 이티에프입니다. 네, 오늘은 이티에프 관련한 종목들을 좀 가지고 왔고, 오늘 뭐 어제 계속해서 얘기가 나오고 있는 게 미국 주도 하에 인프라 투자 관련한 내용들 계속 나오고 있죠. 어, 뭐 지금 나오는 그 스타게이트 칠백억을, 아니 칠백억, 뭐 천억 달러, 오천억 달러라고 얘기하죠. 사 년 동안 오천억 달러 투자하겠다. 그래서 그렇게 뭐 큰 규모, 대규모의 어떤 돈을 투자를 해서 이제 AI 인프라를 구축을 하겠다라고 얘기를 한 게 이번 투자 내용이었고, 결국에는 AI라고 좀 핵심 포인트가 있어도 어, 데이터 센터 지어야 되죠. 어쨌든 인프라, 그 데이터 센터 관련한 인프라들도 필요하죠. 깔려야 되죠. 이러니까 음, 관련한 모멘텀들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LA 화재 어, 이슈도 있고, 그리고 최근에 글로벌적으로 봤을 때 뭐 우크라이나 재건이라던가 어, 이런 내용들도 계속 좀 보도가 되고 있고요. 그리고 미국 주도하에 현재 뭐 리쇼어링 정책들, 그리고 미국 내부적으로 계속해서 공장이 지어지고 있는 것들, 방금도 그 박현상 부장님께서 말씀을 좀 해주셨지만 어, 트럼프가 계속 하고 있는 게 그거잖아요. 지금 미국에다가 공장 지어라. 어, 요거를 계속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 이번에 어떤 기업인지 까먹었는데 어떤 기업이 또 캐나다에 있는 이제 공장이죠. 퀘벡에 있는 공장을 아예 폐쇄를 하고 아예 또 미국 쪽으로 또 돌아선다 뭐 이런 얘기들도 좀 나오고 있더라고요. 근데 이게 뭐 매일매일 이런 뉴스들이 좀 나옵니다. 그래서 어, 지금의 관세 정책이나 이런 것들을 생각을 했을 때 이런 리스크를 좀 피하려는 움직임들이 많이 나오고 있고, 결과적으로 봤을 때는 이 미국으로 어, 인프라 투자가 물, 몰리고 있는 네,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관련해서 수혜를 받을 수 있을 만한 좀 어, 종목들을 모아놓은 이티에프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름부터 인프라 이티에프입니다. 여기에는 뭐 전력 관련한 내용들도, 전력 관련한 종목들도 포함이 돼 있고, 어, 아니면 뭐 건설 기계라던가 아니면 뭐 원전 뭐 이런 종목들도 일부 좀 포함이 돼 있는데, 천연가스라던가 이쪽들도 에너지들도 포함이 돼 있고, 그래서 그런 것들은 함께 좀 이따가 보면 될 것 같고요. 어, 일단은 첫 번째가 미국 인프라 개발 글로벌 X 이티에프입니다. 이게 시가총액 규모가 제일 크고, 그리고 또 거래 대금도 제일 많아요. 네, 거래가 제일 활발하게 되고 있는 상황이고, 미국 기업들을 모아놓은 음, 그런 이티에프입니다. ticker명은 PAVE 고요. 구십억 달러 시총 만들고 있습니다.
어, 인프라 개발에 좀 집중을 하고 있는 이티에프예요. 이름 그대로. 네, 그래서 미국 내에서 인프라 구축에 관련돼 있는 기업들에 투자를 하고 있는 기업이고요. 아니, 그 이티에프고요. 어, 미국 기업들로만 이루어져 있습니다. 미국 사, 그 증시에 상장돼 있는 종목들로만 이루어져 있고, 그리고 두 번째는 미국 인프라 아이셰어즈 이티에프고 IFRA ticker명입니다. 삼십억 달러 정도 시가총액, 어, 가지고 있고요. 마찬가지로 인프라에 관련된 회사들을 좀 포함을 시키고 있습니다. 주로 뭐 전력이라던가 철도, 통신망 이런 것들까지 전반적으로 다 포함을 좀 시키고 있는 그런 이티에프고요. 어, 그리고 좀 대형주 위주로, 어, 이제 구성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배당 수익률이 높은 기업들이 포함이 되는, 네, 그런 이티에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나스닥 스마트 그리드 인프라 퍼스트 트러, 어, 여기서 멈췄네요. 네, 그리드, 음, ticker명이 지알아이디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smart grid랑 관련된 이 기업들을 좀 가지고 있는, 어, 그런 이티에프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건 뭐 전 세계적으로 smart grid 기술의 어떤 필요성이 좀 높아지고 있는 상황이어서, 어, 상장한 지는 꽤 됐습니다. 이천구 년인가 그때 아마 상장을 했었던 것 같은데 그 이후로 꾸준히 좀 관심을 받고 있는 그런 이티에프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전력망 관련한 이티에프, 전력망 쪽에 초점이 맞춰져 있는 그런 이티에프라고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네 번째가 글로벌 인프라 아이셰어즈 이티에프고 아이지에프 ticker명이고요. 오십억 달러인데 이 나스닥 스마트 그리드 인프라 여기 그 그리드 이티에프 이후에 글로벌 인프라 아이셰어즈 이티에프랑 스톡스 글로벌 인프라 플렉시어즈 이티에프 요거 둘 다, 음, 이름에서부터 알 수 있다시피 미국 주식만 포함시킨 게 아니라 그 외 전 세계적으로 이제 좀 특장점을 보유하고 있는 인프라 관련된 기업들을 포진시키고 있는 그런 이티에프입니다. 그래서 미국 주식뿐만이 아니라, 어, 이제 다른 나라의 주식들도 포함을 시키고 있는 이티에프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 글로벌 이티에프고요. 그래서 아이지에프라는 이 이티에프 같은 경우에는, 어, 세계 각국의 인프라 관련된 기업들을 좀 분산 투자하고 있는 기업이에요. 네, 그래서 뭐 공공이라던가 민간 인프라 기업들 요쪽에다가 좀 많이 투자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글로벌적으로 미국뿐만이 아니라 글로벌적인 인프라에 좀 투자를 하겠다라고 하시는 분들한테 좀 선택지가 될 수 있을 만한 이티에프겠죠. 그리고 스톡스 글로벌 인프라 플렉시어즈 이티에프도 마찬가지로 ticker명 엔에프알에이고요. 어, 인프라 기업들에 당연히 집중 투자를 하고 있는 이티에프고 뭐 유럽이라던가 아시아, 북미 요쪽들 기업들을 다 좀 포함을 하고 있는, 네, 그런 이티에프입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뭐 전력이라던가 운송, 뭐 통신 요쪽들도, 어, 전방위적으로 좀 다양한 분야에서의 포함을 좀 하고 있는 그런 이티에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섯 개 정도 가지고 왔고요.
네, 일단 다섯 개를 좀 비교를 해봤습니다. 어, 지금 중요하게 당연히 봐야 되는 건 이티에프 볼 때 항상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게 보수 비율이죠. 네, 보수 비율이 제일 중요하고, 어, 제일 싼 거, 수수료가 제일 싼 거, 그거를 일단은 이티에프 선정할 때 가장 좀 먼저 보는데, 어, 순 보수 비율이 지금 뭐 PAVE 이티에프 같은 경우에는 영 점 사칠, 그리고 아이에프알에이는 영 점 삼, 그리고 뭐 그리드는 영 점 오, 아이지에프는 영 점 사, 영 점 사 뭐 이런 식으로 지금 형성이 돼 있는데 아이에프알에이가 제일 이 수 보수 비율이 제일 싸기는 합니다. 지금 한 영 점 사오, 영 점 사에서 한 영 점 오 요 정도면은 그렇게 좀 싸다고 할 수는 없거든요. 그 수수료 비용 자체가. 네, 근데 뭐 비교했을 때 그래도 뭐 그래도 뭐 그 나쁘지는 않다 정도로 좀 볼 수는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 정도 안에서 영 점 사 정도에서 영 점 오 밑으로 좀 떨어지게 되면은 그래도 그나마 좀 어, 괜찮은 정도 수준이라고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배당 수익률은 그렇게 좋지는 못해요. 어, 지금 미국 인프라 개발 글로벌 X 이티에프, 그리고 IFRA, 그리고 그리드 이렇게 세 개 다, 어, 배당 수익률이 뭐 영 퍼센트대도 있고요. 일 퍼센트대 대부분 좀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요거는, 어, 대부분이 사실 뭐 스마트 그리드는 더 그렇겠죠. 앞으로의 지금 당장의 어떤 모멘텀보다 앞으로의 성장성을 보고 좀 투자를 하는, 네, 그런 기업들이 대부분이고, 어, 뭔가 배당주의 성향보다는 이제 아무래도 cyclical한 기업들이 좀 많다 보니까, 어, 뭔가 꾸준히 배당 수익률을, 배당 수익률을 높일 수 있을 만한, 네, 그런 기업들이 상대적으로 좀 적다. 이렇게 좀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렇다라는 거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다른 것들 네, 참고하면은 네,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요거는 주가를 비교를 한 건데요. 여기서 이 보라색이랑 파란색은 제가 좀 진하게 해놨어요. 굵기를 좀 굵게 해놨는데 요거는 그 인베스코 큐큐큐 이티에프 고요. 그리고 밑에는 스파이더 이티에프입니다. 그래서 에스앤피랑 지금 뭐 나스닥이랑 이렇게 좀 비교를 해 놓으면은, 어, 지수 전체 지수, 미국의 전체 지수와 어떻게 좀 연관 관계를 가질 수 있느냐, 그거를 좀 볼 수가 있기 때문에 그냥 같이 좀, 어, 집어넣어 놨습니다. 그래서 비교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일단은 요 두 굵은 애들 제외하고 그 밑에 다섯 개가 앞서서 좀 설명드린 이티에프들, 어, 주가 흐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천이십이 년도 하부, 후반부터 현재까지의 주가 흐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가장 크게 상승이 나온 거는 그러니까 지수와 가장 유사하게 움직이고 있는 이티에프는 나스닥 스마트 그리드 인프라 퍼스트 트러, 그러니까 그리드 이티에프죠. 네, 그리드 이티에프가 여기 가장 좀, 음, 주가 흐름상으로 봤을 때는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이 미국 인프라 개발 글로벌 X 이티에프, 이 PAVE ticker명 가지고 있는 그 이티에프죠. 그래서 이렇게 비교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랑 비교를 했을 때 좀 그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수랑 좀 비슷한 흐름을 좀 보이고 있다라고 하면은 어, 그러면 그 지수 투자랑 좀 비슷한 성향이구나라고 좀 생각을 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만약에 지수를 조금 더 크게 상회해서 그 윗단에서 좀 기울기가 가파르다던가 뭐 그러면은 아, 지수를 더 상회하는 그런 수익률을 좀 보여주고 있는 이티에프구나라고 좀 해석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비교를 하는 것도 하나의 좀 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미국 인프라 개발 글로벌 X 이티에프. 아, 이티에프들은 이름이 너무 길어서 좀 힘들어요. 네, 자꾸 발음이 꼬이고 발음하기 쉽지 않네요. 네, 아무튼 이 PAVE 이티에프는 지금 뭐 호멧이라던가 뭐 호멧 에어로, 하우멧 에어로스페이스라던가 뭐 트레인 테크놀로지, 퀀타, 이튼 뭐 이런 기업들 좀 포함을 시켜놓고 있죠. 네, 앞서서 말씀을 드렸다시피 뭐 건설이라던가 자재 공급하는 회사들, 그리고 뭐 에너지, 뭐 운송, 뭐 이런 기업들 다 이제 포함을 시키고 있습니다. 기술 쪽들도 포함을 시키고 있고요. 되게 다양한 분야에서 투자를 좀 진행을 하고 있는 그런 이티에프예요. 그래서 종목 선택하는 기준은 다 뭐 인프라 구축이라던가 그리고 뭐 보수, 그러니까 그 좀 이렇게 보수, 여기 그 디어라는 기업도 어제 저희 미국 주식 소개, 어제가 아니라 그제죠. 그제 미국 주식 소개해드릴 때 리모델링 관련한 기업들 소개해드렸었잖아요. 그 개량주택 관련한 종목들. 거기에 포함되어 있던 기업이 디어였는데 그 판 데크 만드는 회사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네, 아무튼 그런 기업들이 좀 포함이 돼 있는, 음, 그런 이티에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그 미국 정부가 굉장한 규모의 투자를 진행을 한다라고 했을 때 가장 좀 선두에서 수혜를 받을 걸로 예상을 하고 있는 어, 그런 이티에프가 이 피에이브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가장 좀 긍정적으로 보시면 좋은, 가장 큰 수혜를 기대할 수 있을 만한 이티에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서 요거를 좀 관심 있게 보시면 어떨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다섯 개를 가져오긴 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냥 이거 PAVE 하나만 보셔도 어, 괜찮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이 들어요. 네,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요것도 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미국 주식들 기업 백 퍼센트로 투자하고 있고, 두 번째는 아이에프알에이라는 이티에프인데 마찬가지로 뭐 이제 뭐 컨스텔레이션 에너지 이런 기업들도 포함이 돼 있고요. 뭐 킨더 모건이라던가 midstream 기업들도 좀 포함이 돼 있고, 뭐 비스트라 에너지, 엔알지 에너지 이런 천연가스 기업, 뭐 엔, 그 에너지 기업들이 좀 많이 포진이 돼 있습니다. 어, 뭐 전력이라던가 철도 요것도 포함이 돼 있고요. 그리고 통신망 이런 좀 필수적인 인프라 투자, 아니, 인프라 건설과 관련된 기업들이 많이 좀 이렇게 들어가 있는, 음, 그런 기업, 네, 그런 이티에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로 기업들이 좀 대형 기업들이 많은 그런 상황이고요. 어, 그렇습니다. 그리고 에스앤피 오백 쪽의 인프라 기업들에 투자를 하고 있는 이티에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더 안정적인, 그리고 시장의 변동성 대비해서 상대적으로 변동성이 적은, 그래서 누군가가 보면은 안정적이다라고 느낄 수 있고 누군가가 보면은 조금 재미없는데 라고 느낄 수도 있는, 네, 그런, 그런 각각의 어떤 장단점을 보유한 그런 이티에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필수 이, 그 필수 인프라 관련한 이티에프이기 때문에 어, 뭐 경기 둔화라던가 이런 측면에서는 상대적으로 좀 리스크가 낮은 음, 그런 이티에프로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나스닥 스마트 그리드 인프라 퍼스트, 뭐 그리드 이티에프라고 할게요. 네, 그리드 이티에프 같은 경우에는 음, 이름에서부터 알 수 있습니다. 네, smart grid 관련한 이티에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뭐 이제 뭐 전력망의 smart grid 자체가 뭐 전력망의 효율성이라던가 이런 것들에 도움을 주는 산업이잖아요. 안정성을 좀 향상시키거나 이런 기술이기 때문에 이런 것과 관련된 기업에 주로 투자를 하는 그런 이티에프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전통적인 에너지 기업엔 당연히 투자를 하고요. 그리고 여기서 추가적으로 그마, 그 smart grid 솔루션을 좀 제공을 하고 있는 네, 그런 기업들도 포함을 시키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뭐 친환경 에너지 관리 요쪽들에도 조금 관계가 있는 기업이기도 하고요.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이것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미국 기업이 제일 많기는 한데 뭐 프랑스 기업, 영국 기업, 그리고 스위스, 어, 이탈리아 기업 요런 기업들도 다 포함이 돼 있네요. 그리고 글로벌 인프라 아이셰어즈 이티에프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어, 제일 일 등 top one으로 비중으로 보유하고 있는 게 스페인 회사입니다. 네. 이게 뭐라고 있나요? 에나 에스엠이에스에이. 네. 아무튼 다양한 국가의 기업들을 데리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그래서 이런 글로벌 인프라 이티에프 같은 경우에는 미국 주도하의 인프라 투자 이런 거에서는 상대적으로 어, 반응이 좀 느릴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이티에프들이 있다 정도로만 그냥 체크를 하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냥 뭐 국가별로 인프라 발전 수준에 따라서 투자 비-, 그 비중을 조절을 하는 그런 이티에프라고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렇게 좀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거는 뭐 글로벌 경제 성장이 함께 다 같이 이제 올라올 때, 그럴 때 좀 수혜를 받을 수가 있겠죠. 네, 그래서 그거는 보시면 될 것 같고, 뭐 스톡스 글로벌 인프라 같은 경우에도 비슷합니다. 네, 세계적인 그 글로벌 기업들에 좀 투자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 첫 번째 비중으로 담겨 있는 기업도 캐나다 회사예요. 네, 그래서 뭐 북미, 아시아 이런 기업들 다 같이 좀 포함을 시키고 있는 상황이고, 뭐 폐기물 처리라던가 이런 것들까지 다 포함이 돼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배당 수익 이런 거를 좀 추구하는 그런 성향을 가져, 가지고 있습니다. 배당 수익률이 스톡스 같은 경우에는 삼 점 어, 스톡스랑 그리고 요 글로벌 인프라 아이셰어즈 여기도 배당 수익률이 둘 다 한 삼 퍼센트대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배당을 어, 좀 노리는 그런 사람들이 많이 좀 투자를 하고 있는 그런 기업들이라고 보시면, 아니, 이티에프들이라고 보시면 네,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 지역들에 좀 분산 투자하고 있다라는 게 누군가에겐 장점이 될 수도 있고 누군가에게 단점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상황에서는 그렇게 크게 뭐 장기적, 정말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뭐 괜찮은 장기적인 성장을 기대할 수 있을 만한 이티에프긴 합니다만, 근데 지금의 현재 뭐 미국의 모멘텀이나 이런 것들을 생각을 했을 때, 트럼프 모멘텀 이런 거를 생각을 했을 때는 조금 매력도적인 측면에서는 상대적으로 덜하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결국에는 저는 이 PAVE 이티에프, 네, 요거를 보시는 게 제일 좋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오늘 인프라 관련한 이티에프들 좀 소개를 해드렸고요. 관련해서 궁금하신 내용 있으면은 언제든 질문 주시고, 어, 저는 여기서 마무리하고 어, 내일 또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어, 편안한 저녁 보내시고요. 저녁 식사 아직 안 하신 분들은 식사 맛있게 하시고, 어, 내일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지금 계좌 운영하십니까? 언제까지 물린 종목들 바라만 보실 거예요? 사실 투자라는 게 간단합니다. 올라갈 종목 잘 찾아서 매수할 자리, 매도할 자리만 여러분들이 명확하게 알고 있으면 주식 정말 쉬워집니다. 지금 보유 종목을 잘라야 할지 끌고 가야 될지 고민인 분들 많으시죠? 저도 일곱 번 깡통을 차본 사람으로서 여러분들의 고민이 어떤 건지 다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 번 실패를 겪으면서 일어서게 해줬던 기법들에 대해서 명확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양봉 나온다라고 이야기 드렸는데 분명 좋은 장이 올 거니까 이 기회를 살리시면 좋겠습니다. 딱 팔 주만 집중하셔가지고 평생 써먹을 수 있는 돈 버는 기법 다 배워가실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제가 쓰는 실전 기법을 총 여덟 번의 브이오디 강의와 열여섯 번의 라이브 강의로 모두 담았습니다. 직접 올라갈 종목 찾으실 수 있도록 그 방법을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 저와 함께 돈 벌어보시죠.